힘들어.
크고 무거운 짐과 유모차는 에스컬레이터로 운반하지 마십시오.
지금 잠깐 걸었는데도 숨이 차고 힘드네요. 와. 자, 일단은 <laughs> 완료 처리 먼저 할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지금 7시 55분이고요. 수도권 전체 콜수 842콜입니다. 와, 히치하이킹을 해야 되나 이런 데는? 아, 초대박 초대박. 길도 없어. 와, 와, 길도 없어. 와, 어디까지 걸어 나가야 돼? 일단 저기 주유소 있으니까, 나 위로 올라가야겠다. <laughs> 주유소 있으니까 주유소까지 일단 가봐야겠다. 여기 뭐 회사인 것 같은데? 방초 일반 산업단지. 저 기사님, 기사님, 저 대리기사인데 혹시 가시는 데까지만 좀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어디까지 가시는데요?
아무 데나 가도 돼요. 여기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잠시만요. 여기가 지금 죽산시장입니다. 저기 저 기사분이 그 회사 차량 그거 하는 것 같은데 다 퇴근하고 이제 가는 건데 여기 내려주셨어요. 근데 여기서 바로 버스가 와요. 안성시청까지 가는. 와, 대박이다 진짜. 일단은 저 버스 타고 370번? 아, 안성시청 가는군. 안성시청 가죠. 아, 네. 네, 지금 콜 잡았습니다. 8시 55분이고요. 수도권 콜수 1874콜인데 지금 버스 타고 가는 길에 지금 매탄동 가는 거 5만원짜리 콜 잡았습니다. 지금 계신 곳까지 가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버스 타고 가는 길에서 잡은 거여가지고 이거 일단 빨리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버스 타고 갑니다. Let's go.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일단 완료 버튼 먼저 누르고, 자, 콜파티가 됐죠. 지금 9시 49분이고요. 현재 콜수는 4115콜입니다. 아, 지금 9시 49분인데 비가 안 와요. <laughs> 전동일 안 갖고 나왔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여기서 뭐 인천 가져가는 거 45,000원 떠 있고 한데 제가 지금 두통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뒷골이 좀 땡겨요. 아까 거기 갔다가 어떻게 빠져나갈지 막 스트레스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오른쪽 뒷골이 좀 많이 땡기네요. 아, 이거 그냥 잡겠습니다. 이거 잡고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자, 잡을게요. 잡았습니다. 내꺼. 자, 손님하고의 거리는 가까워요. 함께 가요. Let's go.
조금 더 올라왔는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조금만 더.
한번 해보죠 뭐.
올라온다.
많이 올라갔네. 아이고, 힘들어서 힘들어.
깜짝이야.
올라.
됐다. 안 내릴게요. <laughs>
이게 저기 찝찝한 거야. 그냥 가면 잘 올리셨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고.
이거 툭툭 치니까 다행히 올라와가지고. 네, 지금 수원 율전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완료 먼저 좀 할게요. 자, 10시 54분이고요. 수도권 접촉 콜수가 1258콜, 59콜이네요. 아, 여기서 와동 가는 게 있네. 바로 앞에 있네 또. <laughs> 지금 여기 율전동 오면서 그 성균관대역 지나오는데 잠깐 거기 들렸다 왔는데, 지나오는 길에 잠깐 좌회전 우회전 한 번밖에 안 했나? 한 1분 정도 돌아왔는데 5,000원 경유비 주시네요. 깨어있는 손님입니다. 우리 깨어있는 손님들 좋아하죠? 자, 저는 여기서 그 성균관대학교 역으로 가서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다 함께 끝까지 같이 가요. Let's go.